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효섭 인사드립니다. 자, 이제 12월 15일, 네, 셋째 주 이제 서울 경마, 토요일 서울 경마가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서울 경마가 12개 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12개 경주가 준비되어 있고, 이번 주에 뭐 역시 또 문세영 기수가 잠깐 보이더니만은 좀 서두르면서 기승을 하는 바람에 진로방해로 인해 가지고 다음 주 토요일까지, 이번 주 쉬고 다음 주 토요일까지 기승정지가 들어가 있고요. 또 임규형 기수 역시도 이번 주에 기승정지 진로방해로 인해서 이번 주 기승정지를 하면서 출전을 못하게 되어 있는데, 자, 뭐 기승정지 당한 기수들도 많아요. 그리고 또 부상 입은 기수들도 좀 있는데, 하마식 기수가 아직 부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 긴 시간 동안 거의 1년에 가까운 병가를 내고 있는데, 아마 내년 봄에나 출전을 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지난주에도 일요일 날 뭐 다적중을 일궈내고 또 대명솔라 8경주 대명솔라 스피드쇼크, 네, 이 스피드쇼크 전혀 뭐 그 예상지에 전혀 잡히지 않은 그런 마필 추천을 해드려가지고 언누리 알바까지 해가지고 삼복승식 70.5배 스피드쇼크 추천해드리면서 70배짜리 적중을 읽어낸 모습이고요. 그리고 뭐 서울경주 다적중했고, 또 일요일날 부산경주 3경주 역시도 메인 승부경주 단방으로 적중을 읽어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그 토요일 역시도 네, 신마 승부경주, 네, 카론블레이드의 호스퀸 복승식 17.3배 네, 적중을 읽어냈고, 그리고 뭐 금요일 역시도 메인 승부경주 5경주, 네, 청담블레이드의 백리총 복승식 9.6배 적중을 읽어내면서 그 외에도 뭐 일반 경주 다적중을 읽어내면서 좋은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자, 이제 연말이다 보니까 더욱 신경을 좀 계속 쓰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좀 따뜻한 연말이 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뭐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이번 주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도 승부경주 먼저 공지하겠습니다. 그러면은 3경주의 이제 배당 승부경주 역시 이번 주도 배당마가 한 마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경주에도 있는데 3경주에 노릴 수 있는 그런 배당마가 있기 때문에 3경주를 배당 승부경주로 지정을 했고요. 그리고 6경주를 1차 메인 승부경주로, 그리고 8경주를 2차 메인 승부경주, 그리고 10경주를 3차 메인 승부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뭐 각 승부 경주에 들어가서 해당 경주에서 그 내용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 그러면 이제 또 1경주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경주는 국산 육군 1000m 단거리 경주입니다. 네, 야, 이번 경주 뭐 정말 육군의 아주 약체 중에 약체 말들은 다 나왔어요. 진짜 뭐 하나 뚜렷이 추천을 해주고 싶은 그런 말이 없을 정도인데, 자, 요즘 그래도 조금 요즘 그 사기가 살아나고 있는 신영철 기수가 기승하는 4번 정문 K, 지금 꾸준하게 가능성을 보이면서 우승권에서 지금 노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안쪽에서 강하게 지난번에 강한 추진을 하면서 선행을 나갈 정도의 순발력도 키워놨기 때문에, 자, 이번 경주 역시도 안쪽 게이트에서 선두권 전개를 펼치는 4번 정문 K, 네, 우승 유력마로 보고 있고요. 자, 주행검사에서 충분히 가능성을 보였는데 두 번의 경주에서 지금 조금 걸음에 미스를 생겼어요. 바로 5번 캠핑 매니아인데, 자, 이번에 뭐 병합훈련도 같이 하고 나오고 있고 준비를 잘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5번 캠핑 매니아 기본기는 있다. 네, 주행검사 때 본 그런 기본기로 봤을 때는 가능성 있는 마필 캠핑 매니아가 있고, 여기 뭐 안쪽에 있는 3번 천기까지 추천을 해드리면서 1경주는 간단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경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육군 1300m 경주이고 이번 경주는 암말 경주예요. 네, 암말 경주인데, 자, 외곽에는 10번 검홍. 자, 순발력도 좋았고, 뭐 이 말은 라스트 끝걸음도 또 치고 올라오는 그런 발걸음이 있어요. 데뷔전에서 출발할 때 스타트 됐다 당하고 라스트에서 추입걸음 보여줬던 그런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10월 13일 경주에서. 자, 지난번에는 또 순발력까지 보여주면서 선두권 전개, 불량주로이다 보니까 앞선 전개까지 보여줬던 10번 검홍. 앞뒤가 다 있는 말입니다. 네, 검홍을 추천해드리겠고, 여기에 뭐 6번 MJ타운, 7번 럭키소천. 자, 이렇게 두 마리까지만 보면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1번 골드스트리트가 이제 뭐 복병막권 정도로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은 그런 편성입니다. 네, 이렇게 2경주 정리하도록 하고요. 자, 이제 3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육군 1300m 경주이고, 이번 경주를 제가 네, 첫 번째 승부 경주, 네, 배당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자, 역시 뭐 인기를 많이 모으고 있는 말은 6번 루미네스예요. 지난번 데뷔전에서 순발력 보여주면서 1300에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줬던 그런 모습이고, 자, 이번 경주 역시도 앞선 전개 가능합니다. 여기 그렇게까지 빠른 말이 없어요. 자, 여기에 자, 우리가 노리고 가는 말 배당마필. 지금 인기권에는 완전히 지금 제가 종합지를 봤는데 인기권에서는 완전히 없는 말이에요. 자, 하지만 이번 경주를 단단히 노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수가 지난번에도 그렇고 그 전에도 그렇고 뭐 주행검사 때도 그렇고 계속 걸음을 재보고만 있었어요. 네, 걸음을 재보고 있다가 이제 힘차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또 그만큼 기수 역시도 아주 칼을 갈고 나오고 있는데 제 눈에 딱 걸렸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경주로 지정을 했는데 역시 지난주에 뭐 스피드 쇼크 추천을 해드려서 70배짜리 적중을 읽어냈듯이, 자, 이번 경주 역시도 배당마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적중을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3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4경주입니다. 네, 국산 육군 1000m 경주인데, 자, 이번 경주는 뭐 별정 2세 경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전부 뭐 데뷔전 치르는 신마경 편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4번 프리마 니케가 좀 한번 경주를 뛰어봤고, 8번 코리아 대장부 역시도 경주를 뛰어본 두 마리 빼고는 다 데뷔전 치르는 말인데, 일단 4번 프리마 니케, 얘는 지난번에 단독 선행을 가지고 갈 정도로 순발력 좋습니다. 자, 이번에 4번 게이트인데 안쪽에 그다지 빠른 말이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프리마니케 또 단독 선행이 가능한 모습이고, 직전에는 좀 상대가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나가지고 조금 아쉬운 3착을 왔는데, 이번에는 뭐 이런 편성이라 그러면은 강력한 우승 후보 4번 프리마니케 추천해드리겠고, 자, 여기 주행검사 때 이제 선입 따라가면서 모래 적응도 다 마치고 또 경주에 대한 적응까지 키워가지고 나오고 있는 7번 키스 인 더 파크. 네, 얘도 어말 좋습니다. 타임은 지금 뭐 1분 04초 7이지만 그 내용이 아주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주에 당면하더라도 충분히 걸음을, 그 타임을 줄일 수 있는 그런 7번 키스 인 더 파크. 네, 좋고요. 자, 여기 뭐 또 여기 순발력도 좋은 마필, 또 외곽에 있는 12번 썸싱 노바디노. 네, 이 썸싱 노바디노 역시도 말 상태 좋습니다. 외곽이어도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앞선 전개, 선두권을 놓치지 않고 전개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여기에 뭐 안쪽에 3번 논스톱 플라잉까지 가능성 있는 그런 신예 망아지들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논스톱 플라잉까지 이렇게 네 마리 추천을 해드리면서 서울 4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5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4군 1000m 단거리 경주예요. 네, 혼합 외산마 4군의 단거리 경주다 보니까 선두권이 아주 유리하죠. 또 거기다가 그러다 보면은 이제 안쪽 게이트가 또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안쪽에 1번 베스트 불릿, 2번 어느 멋진 날, 여기 3번 글로벌 퀸, 이렇게 세 마리를 자, 이번 경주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관심을 가졌는데 그 중에서도 뭐 3번 글로벌 퀸 역시도 좋고, 뭐 베스트 불릿 여기에 자, 이 10번 댄싱 블레이드가 어느 정도 인기는 모을 텐데 현장에서 얘가 좀 불안해요. 얘는 좀 늦는, 지금 이런 여기에 이런 편성의 순발력이라 그러면은 너무 늦게 경주를 전개를 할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10번 댄싱 블레이즈는 불안하고, 자, 12번 투투스톰, 네, 얘도 외곽에서 좀 레이스가 꼬일 수밖에 없는 그런 전개다 그러면은 얘도 불안한 인기마입니다. 12번 투투스톰, 10번 댄싱 블레이즈, 네, 이 두 마리 불안하고, 안쪽에 1번, 2번, 3번, 네, 이 세 마리 관심을 가지면은 5경주 정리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서울 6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5군 1000m 경주. 네, 이번 경주를 제가 1차 메인 승부 경주, 네, 아까 3경주는 배당 승부 경주라고 이번에 1차 메인 승부 경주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경주 1000m 단거리 경주예요. 근데 이번에 출전하는 마필 중에서 지금까지는 모래에 대한 적응이 안 돼가지고 계속 고전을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방에서는 계속 그 각지를 바꾸려고 억지로 따라가도 가보고, 뭐 조교 때도 앞뒤로 병합을 하면서 다른 말들을 앞에 가는 말한테 모래로 튀어보고 막 이렇게 적응을 했었었는데, 훈련을 했었는데 이제 그 적응이 다 됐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상황이 놓인다 하더라도 유리한 작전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번 경주 역시도 1000m 단거리 경주이다 보니까 뭐 선두권 경합이 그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에서 이제는 그 획일화된 그런 작전을 안 하고 탄력적인 그런 유동성 있는, 네, 그런 탄력 있는 작전을 펼칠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1000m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습니다. 네. 역시 뭐 이게 1000m 단거리 경주 짧은 시간에 결과가 난다 하더라도 작전이 아주 중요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는 작전 전개에 좀 그 선택의 폭이 좁았다 한다면은 이제는 자신 있게 어떤 전개도 할 수 있는 그런 마필을 노리고 들어가는 서울 6경주입니다. 자, 서울 6경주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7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5군 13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12마리가 뛰고 있는데 저는 이번 경주 자, 안쪽에는 2번 청수돌풍은 아직도 좀 제염에서 회복이 안 돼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불안한 마필로 저는 이번 경주에서는 좀 무시를 하고 들어갈 것이고, 자, 이번 경주 뭐 3마리로 저는 압축하고 싶어요. 네, 안쪽에 있는 3번 블랙 제퍼. 자, 이 말 뭐 직전 아주 불량주로에서 발주를 좀 잘못 나왔어요. 원래 순발력 괜찮은 말입니다. 근데 지난번에 비가 오고 주로가 이제 막 미끄럽다 보니까 스타트 나오면서 바닥이 미끄러워서 스마스크 이제 미끄러지면서 나오는 바람에 그러면서도 라스트 추입걸음 아주 좋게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후미 따라오다가 그런 추입걸음이라 그러면은 기본 순발력 보여주고 있다 보면은 3번 블랙 제퍼 이번 경주 강력한 축마로 보고, 여기에 10번 아마로네. 네, 얘가 지난번에 찬호가 타고 내측으로 이제 직선에서 결승선에서 내측으로 좀 약간 말이 기대니까 그거를 잡아내다 보니까 고삐가 이제 늘어져가지고 파워 있는 그런 라이딩을 하지 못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움, 저도 지켜보면서 좀 아쉬움을 남겼는데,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강력하게 탄력 있는 발걸음 보여줄 수 있는 10번 아마로네. 자, 여기에 4번 더블러 수비. 네, 이 더블러 수비. 자, 이 말이 그 제차가 문제였어요. 그 제차라 그래가지고 발굽 바닥 뒤쪽에 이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돼 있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아주 중요한 그런 부분인데, 그 제차가 이제 퇴행성 괴사로 아주 좀 힘든 그 질병을 앓았죠. 네, 그런데 이제는 휴양 이후에 이제 완전히 완치가 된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에서도 뭐 자신 있게 나오는 모습인 거고, 직접 조교사가 아주 강한 조교를 하면서 마필의 이상 없음을 점검을 하고 나오고 있는 4번 더불어수, 이 세 마리 압축 맞고 들어가면서 7경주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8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4군 또 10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역시 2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했어요.
네, 이번 경주도 4군의 1000m 경주다 보니까 선두권이 아주 두터운 편성이에요. 네, 선두권이 결국은 아주 치열한 그런 공방이 펼쳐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인데, 자, 뭐 여기 1번 정글비트라던가 뭐 4번 더킹그레이스, 6번 울트라 챔피언, 여기에 PK 타임, 이게 11번 박차오름까지 모두 아주 강하게 선행을 나서려고 하는 그런 마필들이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분명히 이제 무너지는 선행마들이 있어요. 네, 불안한 말들이 있는 그런 선행마들은 잘라버리고 이번 경주 선입전개, 최적의 전개가 그려질 수 있는 말을 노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선두권이 그렇게 두꺼운 만큼 선두권 바로 뒤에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전개를 가질 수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에 제 눈에 들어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을 했는데, 그래서 이제 조교라던가 아니면 이제 마방의 내용까지도 이제 분석을 해보는 결과 컨디션도 아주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네, 컨디션도 좋게 나오고 있는 그런 베스트 컨디션이기 때문에 믿고 들어갈 수 있는 충마 세워놓고 하는 서울 8경주 2차 메인 승부 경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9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국산 3군 1200m 경주입니다. 네. 자, 뭐 저는 8번 한생글로리가 직전 승군전인데 순발력도 좋은 말입니다. 근데 이제 승군전이다 보니까 강한 상대들과의 경합에서 어떤 걸음을 내보낼까 하는 그런 한번 재보는 듯한 그런 모습이었어요. 네, 한생글로리 지난번에 아주 스타트부터 잡고 나오면서 라스트에서 추입 걸음을 보였습니다. 네, 승부전에 강한 상대들과의 그 경합에서 아주 여유 있는 걸음을 보여줬던 8번 한생글로리 이번 경주 매우 좋게 보고 있고, 네, 여기 뭐 안쪽에 있는 1번 야후 스마트캣. 자, 이 말도 뭐 지난번에 이제 부담 중량 적응을 마쳤습니다. 네, 57kg의 부담 중량 이제 두 번의 경주, 네, 적응을 마치고, 자, 이제 안쪽 게이트 1번 게이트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앞선 전개에 나올 수 있는 1번 야후 스마트캣의 뭐 3번 아루고 로켓 역시도 뭐 7전을 뛰어서 6번 준우승, 우승과 준우승을 할 정도로 강력한 마필 3번 아루고 로켓 이 두 마리 안고 가는 서울 구경주 8번 한생글로리의 야호 스마트캣, 왜 이렇게 혀가 돌리지? 1번 야호 스마트캣 그리고 3번 아루고 로켓까지 추천하면서 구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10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4군 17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를 제가 3차 메인 승부 경주로 지정했어요. 이번 경주는 자, 현장에서는 7번 장산베어스가 가장 인기를 모을 겁니다. 네, 지난번 첫 1700m 거리에 나와가지고 준우승을 하면서 그것도 휴양 좀 하고 나오고, 휴양 저거 하고 나왔는 그런 모습인데, 자, 이번에 역시 가장 현장에서는 인기를 모을 거 있을 텐데, 저는 제가 이번에 노리는 말은, 자, 이 말은 외국에서 말을 구매해온 말인데, 외국에서 구매할 때부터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이 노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는 모습이고, 또 이번 경주가 1700m 거리예요. 코너가 4개짜리다 보니까 중장거리 혈통의 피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중장거리에 적합한 그런 각지를 가지고 있는 말이 매우 중요한데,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말이 바로 그런 모든 거를 다 갖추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를 승부 경주로 지정했고, 또 그 외에 또 여기에 출전하는 12마리 중에 제가 이제 관심권에 있는 조에서 나오는 말들이 또 많이 분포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방의 정확한 내용을 근거로 해가지고 날려버릴 건 날려버리고 또 안고 갈 거는 안고 가는 그런 승부 경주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히 집어내서 여러분들에게 적중을 읽어내는 그런 토요일 마지막 승부경주, 3차 메인 승부경주 서울 10경주에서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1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2등급 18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여기 불멸의 제왕, 추입걸음 아주 좋은 마필입니다. 네, 꾸준한 걸음 보여주고 있는 그런 마필이고, 여기 11번 페네트로, 얘도 지금 연승을 이어가면서 인기를 모으고 있는데, 자, 승군전에 이제 바로 거리 1800까지 거리가 늘어서 좀 불안한 모습입니다. 검증을 한번 해봐야 돼요. 네, 거기다가 또 12번 금투사 같은 경우는 이 말을 앞에 다른 말이 있는 꼴을 못 봐요. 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외곽으로 빠져나와 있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직전 경주에서도 1코너에서 당대 걸작이 앞으로 나가니까 다시 또 그냥 그 선행을 뺏어 나갈 정도로, 그럴 정도로 앞에 선행을 무조건 극단적인 선행을 가야 되는 그런 마필인데, 자, 이번 경주 외곽에서 선행 전개 충분히 갈 수 있는 12번 금투사, 네, 관심권을 가져야 될 거고, 자, 여기 10번 우리가 본 역시도, 자, 지난번에 이제 승군전 적응 마치고 좋은 내용으로 입상했어요. 4착을 왔어요. 이번에 다시 한번 강하게 도전 나올 수 있는 10번 우리가 본 추천해드리겠고, 자, 안쪽에 있는 1번 황금비상, 네, 이런 말이 이제 복병마권으로 약간 배당을 안고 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 1번 황금비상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복병마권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하면서 11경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12경주 이제 토요일 마지막 경주로 넘어오겠습니다. 혼합 3군 1400m 경주입니다. 네, 이번 경주, 자, 짱콩 지금 가장 최고 인기로 팔려요. 현장에서. 네, 제일 인기마로 팔리고 있는데 사실 저는 조금 불안합니다. 충막감은 아닐 것 같다. 왜냐면은 지난번에 완전 이빠이 따라가는 전략을 펼치면서 라스트에서 아주, 아주 그냥 이빠이 최선을 다해서 나오는 그런 모습인데 생각보다 발걸음이 좀 약하더라고요. 근데 하긴 이번에는 선행 전개를 하니까 빼지는 못해요. 네, 빼지는 못하고 그냥 안고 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고, 자, 여기 뭐 12번 파크삭스. 자, 이런 말이 이제 따라가는 적응을 이제 마쳤습니다. 원래 얘도 앞선 전개를 해야지만이 그래도 유리한데 이제는 그 각질이 좀 바뀌어가지고 이제 따라가도 전력을 충분히 보일 수 있는 12번 파크삭스 저는 관심을 가지고 있고, 자, 여기에 뭐 10번 우승하우스 직전 경주 추천을 해드렸어요. 말 좋아졌다. 지난번 경주 말 좋아졌다 해서 그 인기권에 있는데 이제 추천해드렸는데, 자, 이번에도 지난번에 이제 너무 느린 전개를 했죠. 네, 이동하 기수가 너무 뒤쪽에 따라다니면서 너무 느린 전개를 했었는데 상대도 좀 강했고요. 네, 이번에 다시 한번 짱콩이랑 한번 경합을 하면서 가능성 보이는 10번 우승하우스까지 이번에 경주 3마리 추천을 해드리면서 서울 12경주 마지막 경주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12월 15일 토요 경주를 모두 마무리 지었습니다. 12개 경주이고요. 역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현장에서까지 하나하나 놓치지 않고 집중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마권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전 내일 일요 경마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